여기 한 향유고래가 숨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고래의 뱃속에서 발견된 충격적인 진실. 약 백 킬로그램의 해양 쓰레기 더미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버린 플라스틱, 그물 조각들이 바다를 떠돌며 괴물이 됩니다. 산채로 갇히는 유령어업, 미세 플라스틱으로 오염되는 먹이사슬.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억 육천만 톤의 플라스틱이 바다를 떠다니며 생태계를 위협합니다. 바닷속에 가라앉은 폐그물은 해양 생물들의 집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변화는 지금 우리의 손에서 시작됩니다. 바다에서 건져낸 쓰레기가 새로운 가치로 태어나는 업사이클링. 우리의 깨끗한 바다를 위한 작은 움직임이 모여 거대한 변화를 이룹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는 깨끗한 환경에서 시작됩니다.